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clears throat> 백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칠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칠 절에서 육십사 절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네, 오늘 오십칠 절을 보시면 시인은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분깃이란 말은 이제 기업이라는 말, 성경에서 기업이라는 말도 쓰는데 기업이라는 말하고 비슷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제 땅을 분배받았을 때 기업을, 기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또 혹은 분깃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근데 시인은 오늘 본문에서 어떤 땅이라든지 어떤 다른 어떤 재산 목록 이런 것을 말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나의 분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분깃으로 받은 사람, 하나님을 나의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기업으로 삼은 사람, 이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나의 분깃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온 세상을 가진 것보다 더 귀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성도가 바로 다 그런 분들이죠. 우리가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은 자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업으로, 우리 아까 찬송할 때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라고 찬송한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은 사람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오늘 시인의 말처럼 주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으면은 다른 더 이상 받을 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은 사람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업으로 받은 사람답게 이 시인처럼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십팔 절에서 시인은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다라고 합니다. 어, 기도할 때 기본적인 태도가 바로 전심으로 기도하는 거죠. 마음을 다해서. 그러니까 이 간절함도 있는 것이고, 혹은 불신의 마음이라든지 또 두 마음으로 나눠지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전심의 기도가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시인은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랬습니다. 은혜를 구할 때 주의 말씀대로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는 내 욕심대로 임하는 은혜가 아니죠. 잘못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내가 바라는, 내 욕심껏 바라는 그런 것을 구하면서 은혜를 구한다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풀어지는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것이 왜 은혜냐? 내 욕심대로 되면 좋을 것 같지만 내 욕심대로 되면 그게 복이 아닙니다. 사실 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이 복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소서 할 때 그 은혜는 바로 말씀대로 주어지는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은 이 시인이 자신의 행위를 잘 살펴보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길로 발길을 돌이켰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어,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혹은 발길이 닿는 대로 어, 자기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늘 말씀으로 자신의 행위를 점검을 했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가라고 하는 길과 다른 길로 내가 가고 있구나, 이게 발견이 되고 알게 되면은 자신이 걸어가던 발길을, 발길을 돌이켜서 말씀이 인도하는 길로 방향 전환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인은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 시인처럼 늘 말씀으로 내 행위를 점검해야 됩니다. 예, 말씀만이 우리의 길을 바르게 비춰주기 때문에 말씀으로 내 행위를 점검해보고 내 행위가 어떤 것이든지 내 하루의 삶을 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하는 일들 중에 내가 행하는 것 중에 말씀이 이끄는 그 방향과 다른 길로 가고 있다 그러면은 얼른 거기서 이제 방향 전환을 해서 말씀이 이끄는 길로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특히 시인이 이렇게 말씀을 따라 발길을 돌이킬 때에 어떤, 어떤 태도로 했느냐, 육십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지체하지 않고 즉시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이 시인의 참 귀한 모습이고 지혜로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말씀의 교훈이 임하면 이 시인처럼 즉시 아멘하고 그 길로 방향을 전환하고 순종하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의 교훈이 임했을 때 그 길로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그 말씀이 지시하는 길로 걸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결국은 내 마음에 말씀이 심어졌음에도 그 말씀이 심어진 대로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내 욕심 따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교훈이 임하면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깨달음이 오잖아요, 말씀으로. 그러면 그때 즉시 우리가 아, 이렇게 해야지 하고 행동을 바꾸는 것이, 그것이 지혜로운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어, 육십일 절에서 시인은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주의 법을 잊지 않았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그 악한 줄로 칭칭 감아놓은 거죠. 그런 상황에서도 주의 법을 잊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악인들의 줄이 나를 얽, 얽어맸을 때는 주의 법을 잊어버리기 딱 좋다는 거죠. 잊어버리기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그때도 잊어버리지 않았다. 말씀 붙들었다는 거죠. 악인들의 줄이 두루 얽혔다라는 말은 신앙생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여건이 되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만약에 핍박이 임하잖아요. 그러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 어떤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불이익을 당하게 됐다. 쉽지 않은 상황이죠. 또 우리 또 어떤 법적으로 말이죠. 신앙생활하는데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긴다. 어, 이렇게 불법이 돼버린다. 그러면은 그 신앙생활 하는 게 참 여러 가지로 어려운 여건이 됩니다. 또 신앙생활하는데 뭐 목숨을 잃게 된다든지 여러 가지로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참 어려운 형편에 놓이게 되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인은 그렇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주의 법을 잊지 않았다. 계속해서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신앙생활 상황이라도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 이 왜 귀하냐면은 내가 말씀을 붙들면 결국은 그 내가 붙든 그 말씀이 나를 붙들어서 영적으로 승리하도록 보호하고 인도해 주기 때문에 말씀 붙드는 자가 결국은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여러 가지 이 신앙생활하기에 어려운 여건들이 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주는 승리를 우리 성도님들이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육십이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은 밤중에 자다가도 일어나서 주께 감사하게 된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쁜 일, 좋은 일이 있으면 생기면요, 자다가도 갑자기 일어날 때 있죠. 와, 눈이 갑자기 떠지면서 야, 전, 정말 기분 좋다, 정말 감사하다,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인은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잠에서 깨어나서 밤중에라도 감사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런 내용을 보면은 이 말씀을 기록한 분은 참 누구라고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누가 썼다고 나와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정말 깊이 잠겨 살았던 분 같아요. 그러지 않고는 자다가 일어나서 감사를 하겠습니까? 참 이런 모습은 참 너무나 참 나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사모함을 좀 가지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시인처럼 말씀의 은혜를 받을 때 자다가도 일어나서 감사할 수 있을 정도로, 길을 가다가도 감사할 수 있도록, 그죠? 어떤 상황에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 또 자다가 일어난다 밤중에라는 것은 영적으로 어두운 것도 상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일지라도 말씀으로 인해서 감사할 줄 아는, 승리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육십삼 절에서 시인은 자신의 친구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이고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왜 이런 사람들이 친구냐면은 이 시인이 바로 주를 경외하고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였기 때문이죠. 비슷한 사람들, 그죠? 성향이 비슷하고 어떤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이 친구가 되기 좋잖아요. 금방 대화도 되고 금방 서로 친해지기가 좋습니다. 근데 이 시인의 관심은 우리가 앞에서 쭉 봐왔지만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이 사람 마음속에 가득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인 주위에는 말씀을 경외하는, 주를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는 이런 사람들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주위에 어떤 분들이 있느냐, 내 친구는 어떤 사람들인가, 물론 이것을 가지고 친구를 판단하고 그러자는 건 아니지만 한번 돌아볼 필요는 있다는 것이죠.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시인처럼 우리 주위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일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가득한, 먼저, 먼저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죠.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므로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더 많아질 수 있는 이런 어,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육십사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으니 주의 율례들로 자신을 가르쳐 달라 그럽니다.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을 때 온 땅에 충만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느끼며 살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더욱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깨닫게 해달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알고 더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백십구 편 말씀을 나누면서 참 이 말씀을 기록한 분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아갔던가, 또 얼마나 그 말씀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는, 어려운 여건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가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 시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해주시고 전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게 해주시고 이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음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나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실 때 내 갈 길이 하나님의 말씀의 길과 다르다면은 방향을 전환해서 말씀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우리 사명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남아있는 부흥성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